안녕하세요. 늘먹입니다 P87 선수커리 모드 제 181화입니다. 181화는 수완지전으로 시작을 할 건데요. 네, 만만치 않은 수완지시티를 상대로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그럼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t 레이 s 스타디움입니다. 네. 만만치 않은 수완지시티와의 경기 네. 리버풀 시절 때 사실상의 라이벌로서도 맹활약을 보여줬던 스완지 시티인데, 네, 스완지 시티를 좀 쉽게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볼까요? 왼쪽이 아스나, 오른쪽이 스완지 시티입니다. 아, 이거 반칙에 선언이 안 됐네요. 크로스. 일단 막아냈습니다. Delay as the ref clears the defenders. 좋아요. Is it a cool finish? as you go for power? Oh, it never looked confident for me. Rushing it here, moving from one side to the other. Shot. The shot. 네, 골키퍼가 막아내네요. Canani Chaka. Is Baird. 아, 그래서 좋아요. 아, 그러나. 수환지 시티의 소비진이 너무 단단합니다. <laughs> 지금 뭘본 거죠? <laughs> 아, 이거 <웃음> 뭐야. <웃음> 아, 지금 <laughs> 킹스리가 경고를 받았네, 이거. 아, 이거. <laughs> 슈퍼마리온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이거. 아 이건 슈퍼마리오가 아니죠 이건 피빠죠 <laughs> 아 이거 진짜 웃겼네 진짜 과연 여기서 아좀 아쉬웠네요 이건 정면 오우 지금 골대를 맞췄습니다 그러나 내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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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지금 와예 골대를 두번 맞춘 스완지 시티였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좋아요. 살라자. 체인버스. 크로스. 걷어냈네요. 코너킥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 지금 골키퍼가 잡아냈네요. 테림. 오지금은 네. 골키퍼가 눈치를 챘습니다. 오 지금은 네 스완지 시티한테 결정적인 찬스를 내줬는데 코너킥 일단 네. 다행히도 잘 막아냈습니다. 아, 지금은 이런 경고는 안 되는데 말이죠. 예 쓸데없는 반칙은 안 됩니다. 코너킥상황, 아, 프리킥상황. 일단, 오, 일단 걷어냈어요. 좀, 쉽게 안정적으로 걷어냈으면 하는데, 네. 다행입니다. 크로스. 오, 잘 막아냈네요. 코너킥 상황. 지금 막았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슛! 아 아. 이 굉장히 아쉽게 찬스를 놓쳤네요, 예. 결국, 양 팀의 경기 0대 0으로 비기고 말았습니다. 아, 이건 두고두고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예. 네, 아스날이 지금 1위를 달리고 있지만, 토트넘이 추격을 하고 있네요, 예. 만만치 않은 3위 팀, 소튼을 맞이합니다. 아, 소튼. 지난 시즌 준우승 팀이죠. 아스날과 우승 레이스를 펼치고, 펼쳤었는데, 이번에도 만만치 않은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우스 엠튼과 아스날이 만났습니다. 결코 쉬운 경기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네. 아스날이 사우스 햄턴을 이겨낼 수 있을지 만약에 지기라도 하면 네 선두를 추격을 하게 되겠죠 네 과연 마르커스강이두 자릿수 득점도 나올 수 있을지 경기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바페 좋아요 좋아요 아또 이게 패스가 막히네요 어 위험해요. 아, 솔랑케에게 골을 먹히고 말았습니다. 아, 이건 좀 아닌데 말이죠. 예. 아스날이 너무 수비진의 움직임이 둔했습니다. 네, 결국 패스를 내주고 득점까지 내주고 이건 아닌데 말이죠. 네, 솔랑케의 득점이 나오면서 사우스 앤턴이 1대0으로 앞서게 됩니다 좋아요, 여기서 일단 패스 잘 연결이 되었고 반칙입니다 자 여기서는 직접 슈팅을 때려보도록 합시다 좀 멀지만 말이죠 자, 여기서, 좀 약한데, 네, 골키퍼 정면으로 향인데요 코너킥 상황입니다. 일단 여기서, 슛! 아! 다시 한번 코너킥이에요. 이거, 혼란한 틈을 타서 이런 슈팅 계속 하면 좋죠? 일단, 잡아내고. 뺏기네요. 오 여기서 설마요 차단했습니다. 오 이건 큰일 날뻔했네요아 지금 어디다가 패스를 하는 건가요? 오! 아, 전반전 종료 직전에 추가 골 먹혔으면 후반전 어려웠겠죠? 베리이 슛! 야, 아깝네요 아, 이거 슛 정확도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좋아요, 여기서, 여기서! 슛! 아하! 골키퍼가 먼저. 잡아냈네요. 체인벌린. 여기서, 아! 어, 여기서! 아! 지금 골키퍼가 실수를 했는데 코너킥을 얻었습니다. 자, 여기서 헤딩! 다시 한번 코너킥. 이번에는 꼭 성공을 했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여기서 헤딩! 네, 헤더가 약했습니다. 좋아요, 여기서 제쳤어요. 제인벌리 슛! 아하! 이건 욕심이었어요. 네, 아쉽네요. 여기서, 아, 지금은. 결국 사우스햄튼에게 덜미를 잡히고 맙니다. 아세 경기째 무승을 달리게 됩니다. 이건 너무 아쉽네요. 네, 예 드디어 아스날이 FA컵을 시작을 하게 되네요. 근데 아스날이 맨유랑 붙게 됩니다. 다른 팀들은 다하브리그 팀하고 붙는데 말이죠. 아 이건 뭔가 좀 이상합니다. 네, 그래도 빅 매치니까 정말. 많은 주목을 받겠죠? 그럼 경기를 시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드 트래퍼드입니다. FA컵 3라운드 빅매치, 맨유와 아스날의 경기가 있겠습니다. 네, 두팀 모두 하브리그 팀을 만나지 못하고 서로 어려운 상대를 만나게 되었는데 말이죠. 네, 그래도 아스날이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맨유, 오른쪽에 아스날입니다. 크로스. 일단 오, 지금은 좀 아슬아슬했네요. 아, 디발라. 여기 공간 내주면 안 되죠. 오. 네, 맨유의 공격이 있었네요. 이거. 아, 이러면 안되는 이러면 안 되죠. 지금 아스날 수비진들이. 은답해 아, 왜 백패스를 하나요? 이거. 위기예요 백패스 하나가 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일단, 거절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어, 디발라가 부상을 당했는데, 어우. 지금은, 네. 디발라의 부상으로 경기가 끊기게 되었습니다. 네. 또뚫렸어요 또 아, 이거 위기에요 잡아냅니다. 그 a n c h 로스 일단 걷어냈습니다. 걷어 좋아요, 이거. 간만에 좋은 체스 맞지 않나요? 슛. 루크 슈를 맞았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여기서 포그바가 걷어낸대요. 다시 한번 코너킥. 이번엔 바일리. 자, 세 번째 코너킥입니다. 바 일리한테 정직하게 갔네요. 좋요요 자, so, 슛! 들어갔습니다. 케빈 살라자르. 네. 아, 매 메... 맨유의 수비가 불안했서 네. 마르코스 강이 순간 실수를 잘 캐치를 했네요. 이건 마르코스 강이 만들어낸 득점이나 다름이 없었죠. 네, 좋은 모습을 보여줬네요. 케빈 살라자르의 득점으로 점수는 1대 0으로 앞서 가게 됩니다. 네, 지금 다른 경기들도 꽤 많이 펼쳐지고 있네요 야너자이그로스 올렸어요 <목소리> 어, 여기서! 아, 이거 네, 지금 좀 미루다가 이렇게 된것 같은데 말이죠 아 아슬아슬했습니다 지금 위 상황. 아직 위기는 끝나지 않았어요. 코너킥입니다. 걷어냈습니다. 이두 팀은 참고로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어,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또 맞붙을 예정입니다. 그, 어, 어 지금 면우자이. 어 지금은 소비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살려 자요. 아, 지금은 좋아요. 슛슛 슛! 아, 순간 맨유의 실수를 노렸는데 아쉽네요. 그래서 여기서... 슛 네, 지금은 맨유의 수비벽에 완전히 가로막혔네요 루크쇼, 일단 체인버스가 멀리 차냅니다 뭐라요, so 마리쿠스가? Well, well, uh, well, 아, 이거 부상 아닌가요? 설마요? 아, 이거 좀 really 심한 것 같은데 말이죠. 좀 늦게 일어납니다. 아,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네요. 여기서 루크쇼. 아, 다행입니다. 코너킥 상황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예, 좋아요. 아, 슈팅을 할 기회를 안 줬네요. 그래도. 네, 아스날이 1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계속 무승에 늪어빠졌는데 아스날이 다시 재도약을 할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됐네요. 그리고 FA컵 다음 라운드에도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복수를 노리는 팀이 있습니다. 그리고 복수를 막아야 하는 그런 미션도 있죠. 네, 다음화에는 토트넘에게 복수를 하고 맨유의 복수를 막아야 합니다. 과연 아스날은 EFL컵 결승 진출 발판을 마련하고 또 리그에서도 다시 한번 이길 수 있을지 다음화를 기대해 주시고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유튜브 채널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기대해 랍니다. 그, 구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 여기서 물려나도록 할게요. 감사드립니다.